네, IC는 조립하기 전에 수작업이므로 2번과 6번을 점프하시고 뒤에로 4번과 8번 VCC하고 리셋을 이렇게 붙여놓고 작업하시면 간편하게 작업 준비가 될 것입니다. 1차적으로 지금 릴레이 2개와 다이오드 3개, NEO 칩 IC 하나, 칩장 2개, 콘덴서 3개로 이루어진 릴레이 일체형 후진 플러스 공급 시그널 출력 연동 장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케이블을 연결하고 깜빡이 신호를 LED 대용으로 연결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작을 마치고 모듈 케이스에 조립하기 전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테스트용 12V 아답터거든요. 그러니까 차 후방 램프에 플러스 전원이 공급되고 마이너스 전원이 이렇게 공급이 되면 소리가 지금 날 겁니다. 여기 이제 릴레이에서 접점이 붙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테스트용 내가 시그널 깜빡이를 이제 준비했는데, 여기 그라운드거든요. 차체 그라운드에 깜빡이는 보통 돼 있고, 왼쪽 시그널 플러스 오른쪽 시그널 플러스에 이렇게 그러면 동시에 후진했을 경우, 그래서 후진 전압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딱 후진을 뺀, 기아가 뺀 상태면 꺼지겠죠. 기아를 넣어서 후진 램프에 전압이 딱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이제 깜빡이에 B 플러스가 각각 공급이 되므로 자체 점멸기에서 전원이 공급되어 후진했을 경우 비상 깜빡이 자동 연동 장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모듈에 집어넣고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케이스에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아주 긴 좌측 깜빡이 플러스선과 짧은 모듈을 설치하는 쪽에서 가까운 쪽에는 짧은 선, 긴 쪽에는 뭐 긴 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방 전원을 이용하기 위해서 후진 시 후방 램프 켜지는 선을 찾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맞춰서 넣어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선을 쭉쭉 빼서 이제 이렇게 딱 약간의 덜렁대는 걸 위해서 여기에 살짝 글루건으로 고정해 주면, 자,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케이스 조립을 하고 완제품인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Common 후방 마이너스나 차체 마이너스, 그 다음에 깜빡이도 이제 차체 마이너스가 돼 있겠지만 테스트를 위해서 물릴게요. 그리고 이쪽 깜빡이 플러스는 이쪽, 또 저쪽 깜빡이 플러스는 이쪽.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여기 플러스 전원 쪽에 그 후진 램프, 후진기에 의해서 후진 램프가 들어오면 공급되는 순간, 이렇게 이제 비상 깜빡이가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common의 플러스 출력 방식의 차량의 플러스에는 다 활용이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후진이 끝났으면 깜빡이가 꺼지겠죠. 후진을 넣으면 알아서 플러스가 점멸이 됩니다. 이제 구형차 같은 경우는 아주 용이할 것 같아요. 트럭 같은 거. 그런데 이제 신형차에는 뭐 요즘에 컴퓨터와 ECU가 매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형차나 또는 뭐 전구 타입의 차량에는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자, 빼면 안 되고 넣으면 점멸이 되면서 시그널에 각각 이렇게 점멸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